자, 총리 내년 지방선거에 출마하십니까? 내년 지방선거에 출마하십니까? 내년 지방선거에 출마하시냐고 물었습니다.
생각 없습니다. 그건 왜 물어보십니까?
아니, 총리니까 제가 물어보는 겁니다.
네, 생각 없습니다.
예?
생각 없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아, 생각 안 하십니까? 다행입니다. 지금 이재명 정부의 모든 국정, 인사, 특검이 오로지 지방선거에 맞춰져 있습니다. 정권 자체가 거대한 선거 기획사 수준입니다. 특검 연장도 결국 같은 정략적 의도지요. 내년 지방선거까지 억지로 특검을 끌고 가서 특검 수사와 기소, 재판, 뉴스 이런 것을 온통 도배해서 우리 국민의 눈과 귀를 가리겠다. 정말 나쁜 정권입니다.
윤석열 정권에서 그 특검들을 거부권을 행사하지 않았으면 이미 끝났을 일입니다. 선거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자, 그리고 또 제가 묻습니다. 이 야당 탄압도 모자라서 서울시장이랑 부산시장에게도 칼을 겨누고 있습니다. 내란 동조 세력으로 낙인을 찍어서 선거에서 떨어뜨리겠다. 이 광란의 칼춤, 이게 정상입니까? 대한민국 법치국가가 맞습니까, 총리님? 한번 얘기해 보십시오.
법치국가를 무너뜨리려고 했던 내란으로부터 지금 벗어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총리님, 대통령께서 사법부는 권력 서열상 입법부 아래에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대통령의 발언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아까 말씀드렸듯이 국민주권, 국민의 권리가 가장 중요한 것이다라는 원칙적인 상황을 설명하면서 나온 이야기입니다. 입법부에 대해서 강조한 것은 그러한 것이 각각의 입법, 사법, 행정을 구성하는 선차성의 원리를 설명하는 그러한 하나의 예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